안녕하세요, 오토타임입니다. 아, 오늘 이십일 대 대선 사전투표 날이었습니다. 다들 투표하셨나요? 네, 물론 저도 했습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는 보시다시피 스타리아입니다. 이제 현대에서 스타렉스 후속 모델로 나온 스타리아이고요. 제가 예전부터 스타리아를 정말 정말 촬영을 하고 싶었습니다. 가격에도 좀 맞고 상태도 좋고. 근데 매물이 없었어요. 어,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수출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이 대기기간도 어, 길었었고요. 거의 다 해외 수출로 많이 나가고 내수에서는 회전을 할 수가 없었어요. 신차보다 더 높게 프리미엄이 붙어서 가격이 높게 책정이 돼서 지금은 조금 풀린 상태입니다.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스타리아 칠 인승 라운지입니다. 최고 등급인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큰 차죠. 스타렉스 후속 모델인 만큼 지금 최근에 이제 내수에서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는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의 인스퍼레이션 등급이에요. 뭐 등급이 굉장히 높은 등급에 속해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컴포트 오십삼만 원, 이 열 글라스, 그 다음에 수동 sunshade, 빌트인 캠, 그 다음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ual wide 선루프, 구십만 원에 dual wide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큰 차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차고, 스타리아는 삼 밴, 오 밴 뭐 이렇게도 나오고요. 십일 인승, 그 다음에 이렇게 칠 인승 이렇게 나옵니다. 신차 출고가는 사천백오만 원에 추가 옵션 이백육십팔만 원이 추가가 되어서 사천삼백칠십삼만 원에 출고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스타렉스가 이제 사천만 원대라니요. 그쵸? 뭐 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카니발보다 큰 공간을 위해서 구입을 하시곤 합니다. 그리고 스타리아가 이제 새로 나오면서 엘피지로 나오게 되는데요. 삼천오백 씨씨 엘피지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제가 아까 시동을 계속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좀 소리 좀 들려드리려고 걸어놨는데요. 굉장히 조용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년 팔월 등록됐습니다. 이십이 년형이고요. 지금 삼 년 정도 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굉장히 주행거리도 짧고요. 신차 보증 당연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뭐 교환이나 판금 이런 거 일절 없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특별 이력 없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보험 이력은 한 건이 있는데요. 보험 이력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부품은 들어가지 않고 도장만 들어갔습니다. 도장 한 판 정도 이렇게 경미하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완전 무사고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차 보증도 남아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신차가 사천삼백칠십삼만 원의 차량, 완전 무사고의 삼만 킬로미터 차량을 오늘 판매 가격 말씀드리고 실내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스타리아가 생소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또 칠 인승의 라운지 인스퍼레이션은 뭐 매물도 많이 없습니다. 먼저 이 차량 판매 가격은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가격 좋은 차들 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신차가 사천삼백칠십삼만 원 스타리아 칠 인승 라운지 인스퍼레이션 엘 삼 점 오 엘피지입니다. 차량 오늘 판매 가격은 삼천백팔십만 원. 삼천백팔십만 원. 신차가 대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이 스타레, 카니발, 스타렉스, 스타리아 용도 이력 많은 차들 많습니다. 근데 용도 이력 없습니다. 바닷가에서 운행한 차량도 아니고요. 굉장히 깨끗해요. 제가 자신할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시동을 걸어놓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전면부, 그 다음에 측면 살짝 보고 실내 상태 옵션 한번 같이 보실게요. 전면부입니다. 네, 전면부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서 네, 이렇게 하얀색으로 들어옵니다. 기본 그 소위 말해서 깡통이죠. 깡통 같은 경우는 데이라이트 여기 등도 들어오질 않고요. 네, 플라스틱으로 마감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헤드램프는 아닙니다. 데이라이트고 헤드램프는 이쪽입니다. 네, 엘이디의 헤드램프 들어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검정색이라서 완전 통일되게 검정색으로 네, 마크까지 전부 다 잘 되어 있어요. 어떠신가요? 포스가 느껴지나요? 좋습니다. 그 전면부 스톤 칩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뭐 기스가 있거나 뭐 단차가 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제가 지금 시동을 계속 걸어놨습니다. 엔진 사운드 좀 들려드리려고 켜놨고요. 뭐 단차가 있거나 교환이 됐거나 뭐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부터 좀 가보겠습니다. 조수석 휠 기스 있나요? 네, 없습니다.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았습니다. 그래서 스타리아는 이 전면 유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도-, 스톤칩이 많이 튀거나 이러는데 얘는 지금 그런 상태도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다. 네. 그래서 뭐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주행을 그렇게 많이 한 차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상태 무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A pillar 창문서부터 사이드 리피터 뭐 깨지거나 금가거나 없고요. 이 열 네, 유리로 추가 옵션이 이렇게 쫙 넣었죠. 뭐 기스가 있거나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는 네, 조수석 문, 뒷문 여기 한 곳 콕 하나 있습니다. 여기 네, 여기 살짝 있는데 요거 뭐 티는, 티는 안 나서 그대로 네, 놔뒀습니다. 자, 뒷면부까지 말끔하죠? 좋습니다. 조수석 뒤 휠 한번 보겠습니다. 요쪽에 살짝 기스 있고요. 요거 빼고는 네, 상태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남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볼까요? 스타리아 후면부 엄청 큰 차기 때문에 글라스가 여기까지 내려온 것 같지만 여기입니다. 여기까지 글라스고요. 깨지거나 금가거나 뭐 썬팅 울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네, 트렁크가 여기 하단부까지. 요쪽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이런 큰 차들은 여기 기스가 있는지, 끝에 문 이제 열고 닫을 때 기스 있는지 이런 거 잘 보셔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요. 뒤쪽도 센서 마킹하거나 뭐 그런 흔적은 전혀 안 보이고 있네요. 좋습니다. 자, 운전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어서 네, 굉장히 말끔해요. 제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네, 바로 카메라 켰습니다. 운전석 뒤휠 기스 일체 없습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기스 일체 없고요. 자, 뒤에서 한번 보는 모습. 네, 검정 차량임에도 장기스나 이런 거 보일 법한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뭐 금가거나 깨지거나 운전석 그런 거 없고요. 운전석 휠, 네, 기스 없습니다. 유일하게 저쪽 뒤에 기스 하나 있는 거, 그게 그게 티인데요. 그거 빼고는 일체 없는 모습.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운전석 실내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입니다. 하, 글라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네, 전반적으로 인스퍼레이션의 깔끔한 인테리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 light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에는 좀 깜빡여서 보이는데 요거 네, 화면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추가 보스 오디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높은 차, 차량이고 시트 찢어지거나 뭐 금가거나 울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네, 시트도 색깔도 이 코발트 블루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네, 코발트 블루 색상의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네, 우아해요. 제가 지금 에어컨까지 계속 켜놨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엔진 소음 좀 들으려고 켜놨고요. 자, 여기서부터 좀 보고 가실게요. 핸들 열선, 브이디씨, 이제 오프 버튼, 이제 전자 파킹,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특이하게 일 열의 컵홀더 여기 있습니다.
예, 요거 특이하죠. 여기 이제 핸드폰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어요. 주로 핸드폰 이렇게 많이 넣으시거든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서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예, 계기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뭐 단촐합니다. 요 정도로 있고요. 키는 뭐 두 개, 두 벌, 키는 두 벌 다 있고요. 자, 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뭐 깜빡이 넣으면 요거, 예, 요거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계기판이 이제 높게 솟아 있어서 헤드업 이런 거 필요 없죠. 네, 그런 거 필요 없고, 핸들 뭐 까지거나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차상, 차간 간격, 네, 요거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아, 안전띠, 네, 안전띠 맸는지 안 맸는지 요거 있습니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비상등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조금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히든 공간이 이렇게, 네, 이렇게 있습니다. 히든 공간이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유에스비 꽂을 수 있는 히든 공간 여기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히든 공간 있고요. 위에 이제 썬루프, 네, 두 개의 와이드 썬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도 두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 빌트인 캠 스위치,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 도어 뒷문 여는 거 스위치 이렇게 있고요. Surround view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이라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있고, 자, 현대 그 이제 그 제네시스 그 유아이는 아니고요. 현대 유아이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 카페이, 폰 프로젝션 당연히 뭐 다 가능하고요. 빌트인 캠 이렇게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빌트인 캠 뭐 여기서는 사실 볼 거 없습니다. 뭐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거 연결해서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조기 오토, 이것도 인스퍼레이션이라서 이제 오토 에어컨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아, 제가 통풍 시트까지 켜놨네요. 네. 통풍 시트 이렇게 삼 단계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조수석도 통풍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surround view, 밖에 view 볼 수 있는 거랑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 오토 홀드 없으면 진짜 운전이 힘들죠. 네, 오토 홀드 필수입니다. 그리고 뭐 드라이브 모드 놓으면 이렇게 계기판, 뭐 스포츠, 에코, 노멀 뭐 이렇게 바뀐다. 기어 노브 버튼, 네, 여기 돼 있고요. 휴대폰 충전 패드가, 휴대폰 충전 패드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네, 여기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컵 홀더, 네, 여기 한 개 이렇게, 어, 왜 한 개밖에 없어? 짜잔, 여기 바로 있지요. 네. 컵 홀더 세 개입니다. 세 개, 이렇게 세 개 꽂으실 수 있고요. 자, 십이 볼트 시거잭 꽂을 수 있는, 네, 여기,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여기는 이제 히든 공간 뭐 놓으실 수 있는, 네, 이런 공간이 있고요. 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네, 수납 공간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도어 쪽도 이렇게, 네, 수납 공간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놓으실 수 있고, 어, 여기도 놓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시, 시트, 네, walk-in 시트 당연히 됩니다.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센터 콘솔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깊습니다.
네, 굉장히 깊어요. 여기까지 들어가고요. 뭐 각종 짐이라든지 어마어마하게 실을 수 있, 실을 수 있는데요. 그것도 모자르다 하면 요거 빼면 됩니다. 컵홀더 여기 딱 빼면은 이렇게 엄청 깊습니다. 이게 엄청 깊어요. 그래서 꽤 많은, 꽤 많은 물건을 이제 적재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마감해서 네, 여기도 또 뭐 실을 수 있다. 여기서 컵라면 도시락 놓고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뭐 사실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천장은 네, 스웨이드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 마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뒷좌석은 이제 안락해 보이죠? 뒷좌석 안락해 보이니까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가시죠, 이 열로. 자, 이 열입니다. 이 열 제가 relaxation 시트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버튼, 버튼 한 번으로 원위치 됩니다. 그래서 여기 허벅지, 종아리까지 이제 퍼스트 클래스 좌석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제 다시 복구되고요. 이 열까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접어줘야 됩니다. 너무 쾌적한 실내 공간과 거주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곱 분이서 가셔도 진짜 뭐 짐 다 싣고 백, 엄마 백, 아빠 백, 보스터 백, 아기 백, 개 백 다 싣고도 가실 수 있어요. 그 정도의 큰 공간을 보이고 있어요. 가운데 통로까지 있어서 삼 열에 사람 타고 내리기 정말 편하고요. 또 legroom은, legroom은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legroom은 뭐 말해봤자 의미 없을 것 같고요. 굉장히 큰 차기 때문에 네, 제가 시트를 조금 다 접어서 삼 열 한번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어, 카니발과 똑같아요. 얘도 레일 이동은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좌우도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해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도 legroom 주먹 두 개 남죠. 그 상태로 삼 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 열입니다. 좌석 배치 둘, 둘, 삼. 야, 여기 보이시나요? 공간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앉으면요, legroom, legroom? 여기 사람 이렇게 앉을 수도 있어요. 한 명 더. 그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아, 시동은 제가 끄지 않았습니다. 더워가지고. 그래서 수동 sunshade 삼 열까지 sunshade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 유리 개폐됩니다. 수동으로 개폐되고요. 엄청나게 큰 차입니다. 진짜 엄청나게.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짐 가득 넣는다는 얘기가 여기에다가 그냥 짐 넣으시면 돼요. 사람 다 태우고 여기다가 그냥 아빠 백, 엄마 백, 개 백, 동생 백 뭐 여기 다 놓으면 돼요. 엄청납니다. 제가 이거는 지금 끝까지 다 밀어놓은 상태거든요. 레일을 끝까지, 아, 아, 더 밀리네요. 죄송합니다. 끝까지 다 밀어놓은. 와, 여기 뭐 그냥 하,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그냥 뭐 여기 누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 말라.
따봉. 어마어마합니다. 이 공간이 카메라에 비칠지 모르겠지만, 하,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해도 가시겠지만 뒤에 짐을 실으시겠죠? 네, 이게 최대한 줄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엄청 큰데 뒤에다가 뭐 백을 실으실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 이제 같이 놀러 가시면. 그럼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열은 사실 뭐 딱히 뭐 보여드릴 건 없을 거예요. 제가 타본 삼 열 중에 가장 큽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구 인승, 십일 인승, 십이 인승까지 나오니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트렁크를 한번 가보시죠. 자, 트렁크입니다. 제가 그 삼 열을 최대한 안쪽으로 넣은 상태로 바로 왔습니다. luggage 스크린, luggage 그물백 여기 있고요. 폭은 뭐 골프백 이렇게 실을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틸트를 좀 뒤로 해놨었는데요. 조금 세워서 앉는다 싶으면 뭐 짐이 여기까지 들어가겠죠. 엄청납니다. 네, 그 이 차는 짐을 많이 실었던 차도 아니고요. 네, 뭐 플라스틱 기스도 없고 굉장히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아, 정말 큰 차입니다. 큰 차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아무튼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뭐 시승 뭐 다 가능하시니까요.
진행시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타임.